안녕하세요, G4농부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고추 심는 시기에 맞춰갖고 고추 심는 과정 중에 요거 일단 고추 모종을 요 이제 밭에다가 골에다가 이제 갖다 놓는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지금 고추 모종입니다. 한창 요때 이제 고추를 심는 시기라서 고추가 잘 자랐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요거 이제 요 모종을 먼저 옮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지게를 이용해, 저희는 지게를 이용합니다. 이렇게 요 지게를 이용해 갖고 여기에다가 이제 고추 저 모종을 이렇게 올려 갖고 골골마다 갖다 놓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올려 갖고 일단 제가 촬영하기 위해서 일단 양을 적게만 해서 일단 저 옮길게요. 여기 이렇게 한쪽 무릎을 땅에다가 지면에 대고, 그러면서 이제 이 허리랑 허벅지랑 무릎에 힘을 주면서 지팡이에 힘을 주면서 이 왼쪽에 이제 힘을 단단히 주고 이렇게 일해야 됩니다. 이래갖고 이렇게 일하면 됩니다. 이래갖고 이제 저희가 어디 가냐면은 오늘 심을 곳인데 이건 또 골바람이 세요. 그래갖고 어제가 더 세갖고 어제 비도 오고 그래갖고 못 심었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가서 자, 심어놓고 여기부터 심다니까. 이래갖고 골에다가 평균 이제 보통 뭐 한 골에 한 3개에서 4개 정도 간격에 맞춰갖고 고추 모종을, 고추를 심기 전에 먼저 이 고추 모종을 골에다가 이렇게 왜 먼저 갖다 놓냐 하면 심기 편하게 하려고 그래요. 심기 편하기 위해서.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골마다 골 위에 올리는 것보다 옆에다가 놔두시면 됩니다.
자, 이런 식으로도 지게를 이용해 갖고 2인 1조로 한 사람이 지게를 지고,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이 놔주면서 두둑이나 요런 놀거리에 놔두면서 하셔도 되고, 아니면 그냥 내려갖고 뭐 2개에서 4개 정도 들어갖고 놀거리에다가 고추 모종을 놓으시면은 고추 심기 전에 수월하게 고추 모종을 심을 수가 있습니다.